안녕하세요. 아마 저희가 처음에는 이 음식 문화라든가 이 쓰레기 문제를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을 거예요. 근데 이 음식 문화를 접하다 보니까 또한 우리 전 시의원 최영순 의원님과 음식 문화와 환경, 지구에 관해서 오존층 모든 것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아, 이것은 우리가 실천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더라고요. 솔직히 옛날에는 우리가 밥을 해 먹거나 하면은 음식물 같은 걸 아무렇게나 생각도 않고 국물이 있든 없든 같든 그냥 무더기로 해서 음식물 통에 버렸습니다. 그런데 이 음식 문화 이렇게 서로 이렇게 공론하고 공유하다 보니까 이것은 아니다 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지금 현재는 지금 햇수로 아마 음식 문화 좀 오래됐죠. 오래됐고 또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이 환경을 살리기 음식 문화 우리는 동아리 팀들이 있어요. 다들 솔선수범해서 누구의 도움 없이 자신이 스스로 주민한테 홍보하고 나 자신도 이러면 안 되겠다 하는 생각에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처음에 우리 아파트에 처음에 이 음식물 통을 열었을 때는 진짜 생각도 못했던 상상도 못했을 만큼 안 좋은 일이 있었죠. 음식물이 아닌 비음식물, 쓰레기통을 열어보면은 상상을 초월할 수 없을 만큼 그냥 진짜 쏟으면은 그거 짜서 흡수하고 그러면은 100에면은 10도 안 되는 그런 양이었어요. 그런 양을 갖다가 한꺼번에 버렸을 땐 그게 엄청난 우리 주민들의 손실이고 이 환경도 죽이는 거고 이 음식에 대해서 그 개념이 너무 없는 거죠. 지금 현재 우리 아파트라든가 우리 아마 대한민국 국민, 우리 주민이라면은 음식물이 무엇이고 비음식물, 버려야 될 거, 안 버려야 될 거, 일반 쓰레기 같은 거 지금 모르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요. 그게 지금 물론 우리가 음식물을 통해서 홍보도 많이 하고 있지만 첫째는 우리 주부들, 국민들이 개선이 될 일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게 지금 저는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제가 어저께 지금 우연히 유튜브를 봤어요. 봤는데 우리가 그 자연인이라 윤택 말고 또 하나 이름 누구죠? 이승윤이. 그 그분이 나오는 걸 때 우리 이제 김종인 대표님이 거기 참석을 하셔서 우리 또 토론을 하셨잖아요. 근데 우리 김종인 대표 너무 말씀도 잘하셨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그분들이 몰랐던 부분을 우리도 다시 한번 어저께 다시 틀으니까 배워야 할 점이 많더라고요. 우리가 음식물을 버렸을 때 간기가 있는 거, 그거는 솔직히 활용하기가 굉장히 힘든 거거든요. 그렇다고 그걸 헹궈서 버린다는 것은 그만큼 물도 낭비고. 근데 거기에 어제 김종인 대표님이 EM이랑 그 음식물 그 간기 없는 거를 갖다 어떻게 어떻게 해서 그 EM 섞어서 테이프랑 해서 거름을 활용해서 지금 현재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다는 그런 말씀을 하셨을 때 우리는 여태까지 몰랐던 부분도 많잖아요. 우리가 EM은 그냥 얘기를 들으면 주민센터에 갔다가 그거 아, 물 타서 그냥 우리가 이거 쓰는 줄로만 그렇게 알고 있잖아요. 근데 우리가 이 음식 문화를 통해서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우리가 EM을 만드는 법도 우리는 몰랐잖아요. 그죠? 근데 요 며칠 전에 저도 새로 김재영 대표님 말씀하시는 걸 듣고 아, EM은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. 그럼 우리가 얼마든지 홍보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환경도 좀 많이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, 그리고 우리가 제일 먼저 이 음식 문화를 통해서 도움이 되었다는 것은 처음에 아무것도 몰랐던 그 부분을 우리가 스스로 그 환경 살리기 운동 같이 대화를 나누면서 우리가 실천하고 있다는 거. 나 자신도 어떤 때는 아, 잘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앞으로도 우리가 음식 문화 계속 환경 살리기, 지구, 우리가 제일 오존층이라 모든 건 세계 이 환경 죽이는 것은 우리 나 자신, 주민이에요. 그래서 그런 환경을 살리기 위해서는 솔선수범해요. 주변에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지금 다시 한번 음식 문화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닫고 좋은 일로 앞으로 환경 살리기 운동에 적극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힘들어.